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가정 영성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 장 목마른 내 영혼, 찬송가 삼백구 장을 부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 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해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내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아멘. 부모들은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자기가 쓸 것을 다 쓰지 못하고 사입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을 먹거나 사지도 못합니다. 정성을 다해서 키우는데 근데 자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어? 이렇게 말할 때 부모는 큰 상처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구원의 은총을 다 누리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거나 지금 당장 있는 시련과 부족함과 어려움 가지고 하나님께 대들듯이 하나님 도대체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나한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따지게 되면 하나님도 무척 속상해 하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작은 감사가 다른 사람에게 큰 기쁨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 대한 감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중학교 다닐 때 학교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소프트볼 경기가 있었는데 친구 하나가 경기 중에 슬라이딩을 하다가 팔이 다 까져서 피가 철철 났습니다. 모두가 당황했는데 그때 제가 손수건을 꺼내서 팔을 감싸고 함께 지압을 한 다음에 양호실로 데려갔습니다.
그 친구가 너무나 고마워했습니다. 제 교복에도 제 손에도 피가 잔뜩 묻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날 수건을 빨아서 다려가지고 오면서 너무 고마워했습니다. 저는 친구끼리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친구가 너무 고마워하니까 이 둘 사이가 아주 친하게 돼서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작은 감사의 표현은 기쁨과 행복과 가까운 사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언급하면서 너희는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리고 그분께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슨 은혜를 우리가 받았는가를 함께 살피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 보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에 보내어 너희가 이를 곳의 백성들을 물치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 그 벌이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헷 족속을 쫓아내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와 그리고 하나님의 두려움과 공포를 상징하는 단어가 됩니다. 왕벌이라고 하는 것은 떼지어 다니는 그런 말벌을 말합니다. 이 위엄이나 왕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는 가나안 칠족을 물리치기 위해서 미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자들을 그들에게 보내서 물리치셨습니다. 이 물리친다는 말은 성경에서 열세 번만 등장을 하는데 거룩한 전쟁을 상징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보다 앞서서 그 땅을 차지하고 다스리도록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쫓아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나아가는 길, 사실 우리가 헤쳐나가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상은 우리 앞에서 우리 길을 평탄케 만드시고 그 길을 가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십팔 절에 보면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헷 족속을 멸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칠족인데 왜 세 족속만 언급을 했겠습니까? 그 이유는 이 세 족속이 가나안을 대표하는 그런 힘 있는 족속들입니다. 그들을 쫓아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면 그들을 일 년 동안 쫓아내지 않고 또 삼십 절에 보면 그들을 천천히 쫓아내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 쫓아내면 그 땅이 갑작스럽게 황폐해지고 들짐승들이 번창하면서 그것들이 너희를 해할까봐 내가 그것들을 일 년 동안 유보시키고 조금씩 쫓아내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싹 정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사이에 그 황폐한 땅에 들짐승이 난무하게 되고 잡풀이나 전염병들이 돌면서 우물이나 주변 경작지도 버려지게 되니까 한꺼번에 다 주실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주시면 최고인 것 같지만 덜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에게 약간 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깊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홍해바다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 강까지 동서남북의 경계를 주시면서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홍해바다에서 블레셋 바다까지란 말은 홍해바다에서 지중해까지, 광야에서 강까지는 수르광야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서남북의 경계를 주시면서 너희는 이제 이 경계 안에 있는 모든 이방 사람들을 내쫓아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한대로 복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한계를 정해놓고 경계를 주시면서 그 땅을 차지하면서 자기 영역을 키우고 발전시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에게 대장 별 네 개를 달아주면 여러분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재벌되게 하시거나 또는 판사나 의사가 되게 한다면 여러분은 그걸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됩니다. 공부하고 훈련해야만 그 큰 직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무한대의 복을 받으면 좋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경계를 주시면서 점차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시고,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영역을 넓히는 기쁨과 감격도 맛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취의 기쁨을 알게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가장 유익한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감사를 전하고 유익한 삶을 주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에게 항상 유익한 길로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유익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으로, 그리고 누군가에게 감사를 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함으로 이 땅을 아름답고 행복하게 성취의 감격으로 가득 찬 땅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